당신을 좋아할 때 여자가 보내는 은근한 표시. 좋아요와 구독은 좋은 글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냥 친절한 건지 나에게 정말 마음이 있는 건지 헷갈린 적 있으시죠? 여자가 남자를 진짜 좋아할 때 보내는 신호. 지금부터 네 가지 알려드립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그 마음이 보일지도 모릅니다. 첫째, 스킨십을 자연스럽게 시도합니다. 팔을 톡 치거나 팔짱을 끼는 행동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말보다 몸이 먼저 반응하는 거죠. 둘째, 혼자 있다는 말을 자주 꺼냅니다. 집에 혼자 있으면 좀 무서워요. 이런 말은 사실 혼자 있고 싶지 않다는 표현일 수 있습니다. 셋째, 가족 이야기에 관심을 보입니다. 당신의 부모님, 형제, 자녀까지 관심을 가지며 꼼꼼히 물어보고 기억하려 합니다. 진심이 없다면 절대 하지 않는 행동이죠. 넷째, 먼저 연락합니다. 바쁜 중에도 안부를 묻고 웃긴 짤이나 영상 보내며 소통을 이어가려 합니다. 내가 당신을 생각하고 있다는 무언의 표현이죠.